네, 잠깐만요. 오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오빠, 오픈이 같이 찍어야지. 어디 갔어? 왜 저 오빠 어디 갔어? 오빠! 어, 저기 있다.
어, 오빠 잠깐만요. 저 제가 이거 오늘 스킨을
이거 오빠가 아닌데 너무 잘생겼잖아.
뭐야? 사실 제가 스킨을
저희가 오늘 할, 안녕하세요. 캐리토의
지우가
아니, 오빠가, 오빠 이름 맞지? 캐리토의 지우입니다.
뭐가?
오늘은 저희가 캐, 캐타로그? 캐탈로그인가? 맞나? 맞아? 캐탈로그 맞아?
카탈로그가 뭔가요?
여기 써있는데 캐탈로그?
캐탈로그.
캐티로그를 하러 왔는데요. 이거는 게임인데 캐릭터를 무료로 꾸며보는 그런 게임인데, 이거 특히 만약에는 음, 이장하세요는 좀 비슷한 게임인데 오늘은 서로 스킨을 만들어주기입니다. 오빠, 내가 오빠 스킨을 만들 겁니다. 오빠는 타이탄을 좋아하기 때문에 타이탄을 만들어주겠습니다. 그럼 고고싱!
아, 지우는 뭐 좋아하지?
나 토끼에다 핑크. 귀염 뽀짝한 타요.
이건 보이는데?
바로 꾸며보겠습니다.
자, 이러지 마, 지우야!
아, 비켜. 아, 오빠 때문에 해줬다.
입니다.
나 마이 멜로디도 좋아하는 거 잊지 마. 아, 마이 멜로디 헤비네. 알겠어?
네, 잠깐만요.
알겠어?
네. 네. 그럼 제가 일단은 지우는 뭐 좋아하지?
나 마이 멜로디.
마이 멜로디? 그런 거 없는데.
아, 있어요. 봐봐, 있잖아.
영상 찍고 있죠? 찍고 있어. 제가 지금 이번에는 할로윈 버전으로 지우를 만들어주겠습니다. 할로윈 버전은 좀 깜찍하게.
아, 나 토끼 해주라니까 일단은 모든 걸 다 리무브 해야겠죠?
아, 저희 이거 하지 말고 오빠가 더 재밌는 게임이 있어요.
아, 그냥 이걸로 해. 콘텐츠 이미 잡았어. 삐.
네, 저를 따라오세요.
못 따라와. 같이 하는 건데.
응?
왜? 아, 나 따라올게.
오빠, 이거 괜찮아? 이거 저
아, 다 왔어요. 저, 저는 모든 걸 다 리무브 했으니까 이제부터 오빠가 하는 걸, 오빠의 스킨을 믿는 걸로 하겠습니다. 타이탄 어떻게 써, 오빠? 타이탄?
아니, 그냥 스키비 토일렛 유지에스 그거 있어.
스키, 유지에스? 뭐라고? 스키비디 토일렛 뭐?
스키비 토일렛 유지에스 스토어.
아니, 스키비디가, 여-, 스키, 스키비디가 뭐야? 스키비디 어떻게 써? <coughs>
그냥 유지에스 스토어 들어가.
유지에스 스토어가 어딨어?
유지에스 스토어 그리고 여기 스키비 토일렛.
<coughs> 아, 이거였어? 그럼 타이탄의 스킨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그냥 이걸로 하면 안 되나?
이런
그럼 이런 걸로 했고요. 음, 전 이렇게 했습니다.
뭐야?
이 오빠 완성! <clears throat> 오빠, 다음 편은 오빠가 하도록 해. 알겠어?
네. 오케이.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